레드와인 그레이비 소스. 안심 스테이크 위에다가 소스를 뿌려서 맛있게 먹기. 이제 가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정아빠입니다. 레드와인을 이용한 안심 스테이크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보, 여보.
왜 그러니? 안 들어가는데, 그치?
스테이크 두 덩어리를 올려놓고 페이퍼 타월로 덮어줍니다.
고마워.
이제 한쪽 면 사 분 정도 구웠을 때 돌려줍니다. 잘 나왔죠? 기름 튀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페이퍼 타월을 다시 한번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소금을 쓰도록 할 거예요. Maldon Sea Salt Flakes. 이 굽고 있는 면이 타지는 않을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합니다. 고기랑 두 번씩 하이파이브. 이제 다른 한쪽도 사 분 구웠으니까 이제 옆면을 구워줄 차례입니다. 옆면은 한 일 분 삼십 초 굽고 반대로 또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키친타올을 계속 덮는 이유는 기름 튀는 걸 막기 위해서, 그리고 바닥에 튄 기름을 적게 좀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가닥 버섯은 그냥 팬에 올려놓은 상태로 저 상태로 한 면을 사 분 정도 구워줍니다. 그러면 노릇노릇하게 아주 맛있게 구워집니다. 이제 제 고기는 미디움 레어로 구울 거라 먼저 꺼냈고요. 와이프 거는 좀 더 굽습니다.
또 온다.
저 페이퍼 타월 위에 묻혀진 기름을 좀 보십시오. 저만큼 기름을 막아준 겁니다. 이제 다른 한쪽 면 더 뒤집어서 이 분 더 구워줍니다. 노릇노릇 구워진 버섯 보이십니까? 색깔 아주 멋있습니다. Golden brown color. 약간의 단맛을 위한 양파를 볶고 고소함을 위한 버섯을 넣어줍니다.
Fresh thyme을 넣어주면 향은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 올라가.
이제 대망의 레드와인을 넣어줍니다. 소리 한번 감상하시죠. 레드와인을 넣어주면 이제 맛은 절정입니다. 절정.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어요. 뜬금없이 gravy mix를 넣어줍니다. <laughs> 간편하고 맛있거든요. 육즙 나와준 것도 넣어주고, 그러면 일반 소스가 아닌 엄청난 풍미를 가진 그레이비 소스 완성이 됩니다. 그 엄청난 소스의 맛을 입히기 위해 스테이크를 소스 위에 올려주고 약간 졸입니다.
뜨거운 팬에 버터를 올리고 버터를 돌려줍니다. 스케이트 하듯이. 릴레함메르 릴레함메르 브로콜리 넣어줍니다. 이 맛있는 냄새를 볶으시는 소리, 맛있는 소리를 만드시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저희 최애 소금 넣어주고요. 야채가 타지 않게 돌려줍니다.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맛있게 기름 튄 거 닦아주기. 전 미디움 레어로 먹을 거고 아내는 medium well로 먹을 겁니다. 고기는 미디움 레어죠. 안에 스테이크는 좀 더 익혀줍니다. 정성을 다해야 돼요, 아내 건. 이제 간단하게 그 레스토랑에서 파는 소스를 만들었습니다. 양파의 단맛과 버섯의 고소함, 타임의 허브향과 라드 와인의 풍미가 그대로 섞인 한층 업그레이드 소스. 조심히 소스를 얹혀줍니다. 다른 쪽 한쪽도 소스를 뿌려줍니다.
페넬을 하얀색으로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해 fennel을 올려놓을 건데 효능이 소화를 돕고요. 노화 방지, 야후! 풍부한 비타민과 식이섬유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fennel의 효능이 엄청 많군요. 어우 다리야. 어우.
어, 여보, 고생했어, 진짜.
아니 나도 공부되고 뭐 진짜 잘 보였다 먹고.
어머, 응.
음, 음.
완전 파인 다이닝인데? 진짜 저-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그래 여보는 딱이네.
음,
난 이거보다 좀 덜 구웠어야 되는데 그것도 괜찮아. 음, 맛있다.
음,
<clears throat> 그죠? 나 이제 파인 다이닝에 가야겠어.
음, 맛있어.
맛있지?
음,
Fennel 샐러드도 더 얇게 하긴 해야 되는데.
음, 음, 맛있다. 음, 이거랑 combination.
카베르네 사비뇽 사비뇽 vinegar.
음, 이게 되게 잘 어울리네.
뭐 이거랑 왜냐면 느끼함을 잡아주지. 거기
천천히 먹었으면 천천히 먹어.
Vinegar 굉장히 좋다.
이거 얹어서 먹어도 되고. 그럼 여보가 이제 애들만 봐주면 이런 걸로 새롭게 하는 거야.
맛있어서 음미하고 있어.
음.
이거 완전 레스토랑이지 뭐. 근데 사람들 은근 이런 거 되게 더 하고 싶어 해, 피자 이런 거.
그러니까. Loved by chefs.
여보 love해?
어, 나 플레이크 정말 좋아하거든. 플레이크 써야 돼. 맛있지? 안 짜고. 야, 오랜만에 스테이크 먹었네.
아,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네.
느끼하지도 않고.
Something 맛있는 거 먹고 싶었는데.
잘했네. 아니, 많은 애들이 스테이크에 버터를 넣더라고.
버터 완전 느끼하지.
소고기 자체도 느끼한데. 우리 짠 했니? 짠.
아니. 혼자 해.
잘 먹었어.